여우가 왜 사람을 홀린다고 하는지 알 것 같네요. 죽음의 위기에서 구조된 아기 여우의 성장 과정이 놀랍습니다. 물에서 구조된 여우는 정말 작고 소중했는데 어미에게 돌아갈 방법이 없어 집으로 데려가게 되고 털이 다 마르니 뽀송해진 여우. 아직 아기라 그런지 민들레 홀씨 같은 삐죽삐죽한 털이 사랑스럽네요. 우유도 열심히 먹고 후식으로 딸기도 야무지게 먹는 여우는 어느새 어엿한 어른 여우가 됐는데 하는 짓은 여전히 아기 때와 다름없습니다. 부르면 웃으며 쪼르르 달려오기도 하고 사료보다 간식을 선택하는 편식쟁이 모습까지 너무 귀여운데 술래잡기 하면서도 뿜어져 나오는 애교에 여우가 왜 사람을 홀린다고 하는지 알 것 같네요. 죽음의 위기에서 극적으로 구조된 아기 여우의 성장 과정이 놀랍습니다. 물에서 구조된 여우는 정말 작고 소중했는데 어미에게 돌아갈 방법이 없어 집으로 데려가게 되고 털이 다 마르니 뽀송해진 여우. 아직 아기라 그런지 민들레 홀씨 같은 삐죽삐죽한 털이 사랑스럽네요. 우유도 열심히 먹고 후식으로 딸기도 야무지게 먹는 여우는 어느새 어엿한 어른 여우가 됐는데 하는 짓은 여전히 아기 때와 다름없습니다. 부르면 웃으며 쪼르르 달려오기도 하고 사료보다 간식을 선택하는 편식쟁이 모습까지 너무 귀여운데 술래잡기 하면서도 뿜어져 나오는 애교에 여우가 왜 사람을 홀린다고 하는지 알 것 같네요.